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 장입니다. 이백육 장. 주님의 귀한 말씀을 내 발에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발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김미정 권사님 기도하실 때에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새벽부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주님 전으로 이끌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한여름 무더위로 인하여 몸도 마음도 지칠 때도 있지만 시시때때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께 한 걸음 다가가기 위하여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 가장 거룩하고 아름답게 시작할 수 있도록 지성기도로 마음을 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숨 쉬는 것, 가족이 있는 것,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주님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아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가 은혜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 속에서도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을 멀리하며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연약하고 작은 믿음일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으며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며 늘 깨어 기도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은 교육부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준비하고 진행하는 모든 과정들을 주관하여 주심으로 사고 없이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 다음 세대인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어진 줄 압니다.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게 하시고 튼튼한 믿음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때에 거룩한 그릇으로 쓰임받는 자녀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여름철 갑작스러운 집중호우로 우리나라 곳곳에 큰 피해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위로의 손길이 전달되게 하시고 복구 과정에서 각종 사고로부터 지켜주시고 새 힘을 주심으로 삶의 터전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삶의 바쁜 일정 속에 지친 심령들이 이 시간 주의 은혜로 회복되길 간구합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설 때 불순종했던 지난날을 회개하며 새로운 순종의 결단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각 가정마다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교회 성도들을 위해 늘 기도와 말씀으로 헌신하시는 박희식 목사님, 날마다 새 힘을 부어주시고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바쁜 일정과 쉼 없는 사역 가운데서도 지치지 않게 하시고 건강한 육체와 맑은 정신으로 늘 기쁨과 감사로 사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살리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며 주님의 뜻 안에서 거룩한 열매 맺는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이 장, 에스겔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니라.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네가 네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너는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네 포로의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하고 저물 때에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포로되어 가는 자같이 하라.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고 따라 옮기되 캄캄할 때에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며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기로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낮에 나의 형장을 끌려가는 포로 행장같이 내려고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캄캄할 때에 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그 반역하는 족속이 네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하고 또 말하기를 나는 너희의 징조라. 내가 행한 대로 그들도 포로로 사로잡혀 가리라. 무리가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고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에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라 하라. 내가 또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오른면에 걸리게 하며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가 거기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내가 그 호위하는 자와 부대들을 다 사방으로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 짓누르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그러나 내가 그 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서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짐 싸서 성벽을 뚫고 끌려가라, 떠나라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자들의 마지막 말로가 정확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가짜로 사랑하는지, 우상을 숨겨놓았는지 하나님 다 알고 아시고 어, 결국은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랑의 반대가 나옵니다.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자의 전형적인 말씀이 나오는데 사랑의 반대가 반역입니다. 미움이 아니고요, 반역입니다. 반역. 하나님 사랑의 반대는요, 자기 사랑이고 우상 숭배입니다. 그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은 순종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순종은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순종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은 대개의 경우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 선지자들, 이런 자들이 바로 하나님 말씀의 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결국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도 남은 자가 되고, 남은 자가 되고 회개하는 자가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희망으로 존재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장에서 십일 장에서는 성전을 배경으로 심판에 대한 경고가 주어집니다. 십이 장에 와서는 그 배경이 도시 전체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귀가 멀었다. 영적인 눈이 보이지 않는다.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해도 듣지 않는다. 귀를 막고 눈을 가리고 보지 않고 듣지 않는다. 보지 않고 듣지 않는 자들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은요, 끌려가는 겁니다. 끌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 않은 패역한 자들은, 반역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이방 땅으로 끌고 가십니다. 그들은 영적인 눈과 귀가 멀어서 하나님의 계속적인 경고를 무시합니다. 그리고 반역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포로처럼 짐을 싸라. 낮에는 백성이 보는 앞에서 옮기고 저녁에는 성벽을 뚫어서 짐을 어깨에 메고 마치 포로로 끌려 나가는 같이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땅에서 쫓겨나서 포로로 끌려갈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그래서 너는 그들의 목정에서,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로 옮기라 라고 할 때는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백성들이 절망 속에서 도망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스겔의 이 상징적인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귀담아 듣지 않고 고집스럽게 불순종하는 백성에게 임할 마지막 결과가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이 선택한 자, 믿음으로 사는 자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할렐루야, 순종이 어려우면 회개라도 하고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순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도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회개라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남은 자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이 절 말씀 이하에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함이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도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마음과 정신을 어둡게 만듭니다. 눈도 가립니다. 귀도 막힙니다. 마음도 굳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올 때에 돌 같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귀가 열리고 눈도 밝아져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 진리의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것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은혜를 받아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는 또 다시 반복해서 그대로 그대로 하나님의 신탁을 행동하는, 순종하는 에스겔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 힘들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미하긴 하지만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큰 믿음이 필요하고 큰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는 이렇게 자기의 마음에 들지도 않고 힘들고 부담스럽고 어려운 사역을 끝까지 패역한 백성들 안에서 살면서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구나. 성경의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 작은 은혜 받은 자도 있고 큰 은혜 받은 자도 있구나. 작은 은혜 받은 자들은 어떠한 자냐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에게만 영향력을 미쳐요. 자기에게만 좋아져요. 이러한 자들을 작은 은혜 받은 자입니다. 큰 은혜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크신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입니다. 때로는 자기의 마음에 부담스럽고 힘들고 패역한 백성들 가운데 거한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 그러한 자가 바로 큰 은혜를 받은 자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프랜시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프랜시스가 섬기는 수도원에서 금식 기간을 선포하고 수련을 해라 라고 했는데 누군가가 배가 고파서 죽을 훔쳐 먹습니다. 그랬더니 프랜시스 제자들이 덕달같이 일어나서 분노하면서 그 제자를 향하여 분개하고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이런 괘씸한 자가 있나? 그렇게 우리가 같이 수련을 하는데 네 혼자 살겠다고 죽을 훔쳐서 먹냐? 라고 하면서 벌떼처럼 일어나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보던 프랜시스가 말합니다. 얘들아, 제자들아, 죽을 가져오라. 같이 먹자. 죽을 가져오라. 같이 먹자. 그랬더니 공격하던 제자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금식 중에 죽을 어떻게 먹나요? 그래도 되나요? 프랜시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죽 먹은 사람을 정죄하다가 있던 은혜도 다 없어지겠다. 이제 함께 죽을 먹고 다 하나가 되자라고 이야기한 아주 중요하고 아주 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제자의 모습을 가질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정죄하고 공격하고 갈등을 일으키고 소리를 지르고 자기의 주장을 하는 어리석은 제자가 훨씬 더 많죠. 그런 제자들에게는 요만한 은혜만 있는 거예요. 그저 구원받은 은혜, 그것만 붙잡고 자기에게만 좋게끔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생각이 넓고 다릅니다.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고 아름다운 은혜의 길로 인도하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의로움이 남을 정죄하는 자리로 발전한다라면 차라리 그 의로움을 버리세요. 차라리 그 주장하는 소리를 거두세요. 그것이 훨씬 더 은혜로운 모습입니다. 은혜를 적게 받으면 그것으로 남을 판단하지만 은혜를 크게 받으면 말과 행동이 놀랍게 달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마음이 깊어지고 마음이 넓어집니다.
아멘. 아멘.
내 탓입니다. 내 잘못입니다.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내가 잘 가르치지 못해서 내 잘못입니다. 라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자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죄의 자리를 떠나라, 횡장을 꾸리라, 포로의 짐을 싸라, 성벽을 뚫고 떠나라. 감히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래도 한 명이라도 남은 자가 있을까봐, 그래도 한 명이라도 깨닫는 자가 있을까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에스겔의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겸손히 청종하며 순종하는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개인과 공동체의 제약을 회개하며 나갈 때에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다, 희망이 있다. 그러나 남의 탓하고 공격하고 자기 이기주의를 설파하는 그 순간 교회는 희망을 잃어버린다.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서귀포 명성교회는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기도해주며 살아서 진짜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희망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말로 다 할 수 없는 에스굽의 순종의 모습과 아파하는 모습을 보게 하시니 참으로 깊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시는 주여, 간절히 바라건대 죄의 짐을 싸서 죄의 자리를 떠나라. 성벽을 뚫고 떠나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부합되지 않더라도 주장하지 말고 순종하라. 이 약속의 길, 은혜의 길을 잘 따라가서 소망 있는 교회, 희망 있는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교회, 서귀포 명성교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예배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연약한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